네, 근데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진짜 우리 교회가 지켜나가야 될 공동체성이 과연 무엇인가. 정말 권력의 질서를 위함이 아니라 평등을 위함이다. 그 마인드로 사실 우리가 세상에 전달을 하는 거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성경에 대한 새로운 접근, 썰로 풀어보는 성경 메시지 썰교톡입니다. 네, 저는 썰교톡의 MC를 맡고 있는 현실주의자 에스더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으로 사는 이상주의자 홍목입니다.
리더저도 아닌 회색 분자 전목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5분 전에 봤지만 또 반갑죠?
옷도 똑같고. <laughs>
<laughs> 이제 우리 옷도 안 갈아입는 거야.
귀찮아요.
아니, 피곤해서 안 되겠어요.
네, 내용만 좋으면 되죠, 내용만.
그럼
네, 내용은 성의 없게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오늘 내용은
왜 웃어요? <laughs> 왜 웃냐고?
아니.
<laughs> 네, 오늘 내용은 히브리서네요.
아니?
저희가 히브리서를 한 적 있나요?
네.
뭔가 새로운데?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없어요.
오, 히브리서예요? 왜 이걸 갖고 오셨죠?
이번에 그 사순절기 지나면서 수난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책을 하나 읽었는데 그 책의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정리를 사실 이건 한 거예요.
오.
우리 초기, 그러니까 그리스도 공동체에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다면 희생제사를 없앤 거거든요.
음.
아, 그쵸.
유대교에서 희생제사는 굉장히 예배였잖아요. 이제 중요한 삶의 일부였는데 그리스도교 공동체로 넘어오면서 희생제사를 폐해요. 그러면 이게 이유가 무엇일까? 근데 우리는 그냥 일반 성도들이 생각했을 때는 좀 주술적 신앙이고 좀 얕은 좀 신앙의 좀 밑에 단계의 행위이기 때문에 안 한다.
왜냐면 또 우리 문화에서는 이런 제사가 그리고 뭐 이렇게 무당들이 하는 뭐 굿 같은 행위랑 거의 비슷하게 취급을 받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안 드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걸 좀 역사적 맥락에서 다시 한번 좀 짚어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고대 세계에서 희생제사를 왜 드리게 되었을까? 그 첫 번째 출발점이 무엇일까를 생각했을 때 우리 현대인들은 아는 것이 거의 하나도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 처음에 고대에서 이 희생제사를 드렸을 때는 그 의미가 너무 자명했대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설하거나 설명해 줄 필요가 없어서 자료가 <laughs> 남은 게 없대요.
필요가 없는. 너무 당연한 거니까, 문화적으로.
예, 그냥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어떠한 자료도 쉽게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유추해 볼 수밖에 없는데 왜 희생제사를 드리게 되었을까? 근데 그거를 학자들은 신화에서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헤시오드의 신들의 계보학에는 프로메테우스라는 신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네, 이 신이 인간을 만든 신이에요.
유명한 신이죠.
음.
근데 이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소를 잡아가지고 신들하고 인간이 각각 어떤 부위를 먹을지를 분배해야 되는 일이 일어났다고 해요.
오.
근데 이때 이 프로메테우스라는 신이 신들을 속여서 인간에게는 고기만 먹을 수 있도록 남겨주고 신들에게는 뼈만을 먹게 이렇게 뼈만을 준 거죠.
오.
속임수를 써서.
네.
그러니까 제우스가 이것을 승낙함으로써 인간이 고기를 얻게 돼요. 그래서 이 프로메테우스가 이 행위를 통해서 그 벽돌이었나 아무튼 돌에 매달려가지고 평생 네,
독수리한테
네, 맞아요,
도수에 뜯겨먹는, 예.
띠임 당하는 그것도 있고 불을 줬지 않나요?
맞아요.
예, 불도 줘요.
인간한테?
예.
인간한테 불도 준 인간에게 굉장히 자기가 창조한 결과물이니까 인간을
어. 아, 맞다. 그죠, 그죠.
인간을 굉장히 사랑하는
도와주죠.
네.
예, 예. 근데 이 사람한테는 이게 벌을 받은 그 행위의 결과가 됐지만 인간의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너무 좋은,
너무 좋은.
축복이죠.
예.
<laughs> 이게 종교개혁이네.
<laughs> 진짜 고기를 먹게 되었으니까 우리도 그 덕을 보고 있는 거고.
응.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감사한 행위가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자들이 신화론에서 유추한 이 희생 제사의 결과는 뭐냐면 다른 게 아니라 그냥 고기를 먹기 위함이었다. 왜 희생 제사를 드렸냐?
음.
고기를 정당하게 먹기 위해서.
고기가 귀할 때니까.
아.
네.
그럼 진짜 문헌도 남아있을 필요가 없겠다.
네, 네.
<laughs> 정말 너무 당연해요.
근데 이게 성경에서도 맞아떨어지는 맥락이 있는 게 유대인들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날이 정해져 있었어요. 제사 드리는 날로. 예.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 뭐라 그러죠?
맞네요.
정육이라 그러나? 이 고기를 다듬는
예.
도살하는 거.
예.
행위, 이 도살하는 행위 자체가 제사장밖에 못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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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 일을 할 수 있는 건 제사장밖에 없었고 제사 드릴 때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기를 먹으려면 무조건 제사를 드려야 됐던 거예요.
맞아요.
그죠, 그죠. 아니, 우리나라도 그러지 않아요? 우리나라 풍습에도 뭐 이렇게 장례나 뭐 이런 제삿날이 오히려 온 마을 사람들이 거기
그쵸.
잔칫날이죠, 잔칫날.
모여가지고, 예, 음식 나눠 먹고 이런 문화가 있잖아요.
마을잔치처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고기 먹는 게 너무 귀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먹는 것 자체가 너무 귀했기 때문에 이 축제, 그러니까 제사 행위와 도살과 그리고 먹는 행위, 고기 먹는 행위가 하나로 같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렇지. 예. 음.
그래서 재밌는 게 뭐냐면 그리스어로 이 도살을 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을 마게이로스라고 한대요.
네.
근데 사람들이 이 사람을 부를 때 마게이로스 하면 도살자라는 의미도 되고 요리사라는 의미도 되고 희생 제물을 바치는 자야라는 의미가 있대요.
그러니까 도살자, 요리사, 제사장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우리의 말로 하면
예, 아까 바로 말한 것처럼, 예.
근데 그렇게 고기를 먹기 위해서 시작된 희생 제물을 봤을 때 문헌들의 이 초기의 문헌들을 보면 희생 제사를 드리고 난 후에 이 고기를 어떻게 분배했냐면 모두가 평등하게 분배했다고 유추가 돼요.
네.
그러니까 그때도 권력은 있었겠죠.
그쵸.
계급은 있었겠고. 예, 예.
제사장도 있는데.
그렇지. 예.
근데 모두가 줄을 서가지고 똑같은 양을 이렇게 분배를 받았다라는 문헌들이 발견이 된대요.
똑같이 나누는.
근데 이게 깨진 게 뭐냐면 제국이 등장하고 권력 체계가 강화되면서 이게 조금씩 희생제사의 방식들이 변하게 돼요.
음,
그러니까 분배해서 그러니까 1등 시민들, 가장 높은 권력에 있는 사람들은 질 좋은 고기,
음.
음.
그리고 뭐 엄청 많은 양을 받게 되고, 이 사회적 이 먹거리 사슬의 가장 아래인 사람들은 정말 질 떨어지는 거, 뭐 내장 같은 거나 받았겠죠.
음.
그러니까 뭐
족발 이런 거.
그치, 그치.
이렇게 된 거예요.
버려지는 고기들.
음,
예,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우리가 이거를 잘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도 사실 우리가 뭘 먹느냐가 우리의 존재를 결정하고 있지 않아요?
그쵸.
그쵸. 인간이 또 먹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음.
예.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좋은 거를 먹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좀 안 좋은 거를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 들으니까 또 저희 대선 때 생각나네요.
<laughs> 아,
<laughs> 불량식품인가 뭔가.
아.
예.
어?
네. 아니, 그리고 이제 인간의 욕망 자체가 워낙 사실 의식주에 제일 많이 반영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우리 옛날에 집 얘기도 한번 했었는데 높은 곳에 사는 게 권력을 나타내는 거다라는 것처럼 사실 음식에도 굉장히 많이 이미 들어가 있죠.
음.
인간의 권력욕이.
그,
그러니까 나의 존재를 드러내는 방법이
응.
그럼요.
의식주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응.
의식주로 그냥 내가 누구냐를 보여주는 거죠.
<laughs> 맞아.
근데 우리는 지금 먹는 거를 개인의 차원에서 보는데 이 지금 고기의 분배는 공동체적 제의 형태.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사행위에 모두가 모였을 때 하는 행위예요.
그쵸.
근데 이 분배의 차이가 무엇을 말해주는 거냐면 범철 전 목사님은 <laughs> 전목님은 고기를 이따만큼 받아요.
음.
사람들 앞에서.
응.
근데 나는 고기를 이만큼 받아요.
응.
그러니까 이게 뭘 들어지냐면 이 사람의 지금 사회적 위치와 지위가 완전히 보여지는 행위예요.
아. 그러면 이제 제가 봤을 때, 아, 전목님은 부자다.
아, 높은 사람.
높은 사람. 여긴 애 낫네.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그래서 로마 역사가인 비어드, 노드 프라이스라는 이 학자들이 이런 말을 해요. 황제들, 총독들, 그리고 도시 엘리트 집단의 성패를 좌우한 것은 제국의 사회를 하나로 묶어준 사회적, 정치적, 위계질서적 전제들의 전체 그물망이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이 권력 구조를 잘 유지하는 것, 촘촘하게 짜여진 이 전체 그물망을 잘 유지하는 게 황제의 성패를 갈랐다 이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이렇게 말해요.
아.
희생제사와 기타 종교의식들은 권력관계를 규정하고 확립하는 일과 관련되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희생제사를 언제 드렸냐라고 보면 공동체 문제들이 있었을 때예요.
음,
음.
이 문제를 어떻게, 이거는 이제 신의 도움을 당연히 구하는 것도 있었지만 이 문제들이 발생하면 이 공동체 질서가 깨지잖아요. 이거를 다시 한번 확립시키는 거예요. 사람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네 위치 이거니까 네 위치 잘 지켜.
그쵸, 그쵸.
음.
아,
그래서 제국의 질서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수단이 된 거죠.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실 이게 현대적으로도 크게 달라지지가 않은 게 의전서열이라는 게 있어요. 국가 행사 같은 거 할 때 그 순서 정확하게 지켜야 돼요.
음, 음,
그거 하나라도 어긋나면 그거 엄청 문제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순서가 사실은 이 체계화를 더 아주 촘촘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희생제사가 그런 역할을 했다라는 거고, 우리가 만약에 이런 의미에서 보면 예수께서 희생제사를 폐했다 하면서 초기 그리스도 공동체가 그 희생제사에 참여하지 않은 의미가 완전히 확연해져요.
음,
그러니까 예수를 따른 초기 공동체는 희생제사를 거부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그냥 단순히 그냥 주술적 신앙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은 지금 제국의 지배 질서에 우리가 들어가지 않겠다,
음,
음.
우리가 그걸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또는 그런 의미도 있겠다. 평등이다, 우린.
음,
그러니까 거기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만약 같은 공동체라 했을 때 이제 막 등급이 나눠지게 되고 계급이 나눠지는 게 보여지는 게 되니까 우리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스도교는 이라는 거를 굉장히 명확하게 보여주는 의미로서 이렇게 폐쇄를 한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희생제사를 폐하고 두 번째 걸로 완성시켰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그 희생제사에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
음,
왜냐하면 예수께서 모든 이들을 평등하게 만드셨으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그 희생제사에 참여하지 않겠다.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지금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교인들이 가져야 할 마음인 것 같아요.
음,
우리는 저 새 속의 문화에 참여하지 않겠다.
음.
음,
사람을 편가르고 줄 세우는 문화에 하지
줄 세우는 문화.
음,
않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화의 길을 택하겠다라는 그런 문화들이 우리 교회에 자리 잡혀야 되지 않을까.
음,
근데 이게 구약의 이 제사만 봐도 사실 이 평등의식이 굉장히 잘 강조돼 있죠.
네.
그러니까 화목제가 되게 대표적인 이제 평등의식을 가장 잘 보여주는 제사 중에 하나잖아요. 화목제라는 게 공동체 안에 어떤 분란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제사를 드린 고기를 딱 그 기간을 정해줘요. 언제까지 다 먹어치워야 된다. 근데 만약에 남으면 무조건 불태워서 싸그리 없애버려라.
음.
왜냐면 남으면 여기서 또 분배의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쵸.
그치.
그러니까 축제로 충분히 즐기고 남았을 때 이 분배 문제가 아예 처음부터 생기지도 않도록 다 태워버려라.
없애버리는.
예, 그렇게 해야만 이 관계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화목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이 질서를 만들어 놨는데 이게 제국의 질서 안에 들어오고 또 종교 권력이라는 특별한 종교적 지도자들이 생겨나고 뭐 권력이 생겨나고 이러면서 다 깨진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께서는 어떤 종교 개혁자의 이런 느낌으로 그런 것들을 다시금 재편하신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가 생겨요. 이 일로 인해서.
네.
우상숭배에게 바쳐진 고기를
고기.
예.
먹는 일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사도 바울이 만약에 그 음식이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나는 평생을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건 단순히 그냥 뭐 제물에 바쳐진 고기니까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그들의 그 존재 방식을 그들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이 고기를 먹음이 보여주는 행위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지금 위치와 자리가 어디 있고 그들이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임을 보여주는 행위였기 때문에 고기 먹는 것이, 사도 바울은 만약에 이걸 통해서 걸려 넘어진다면, 형제가 걸려 넘어진다면 우리는 그따위 고기는 먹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뒤에 사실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은 뒤에를 좀 더 봐야 되는데 10장에 이 얘기를 해요.
히브리서 아니에요?
이거 히브리서요.
아, 나 그 바울 얘기?
고린도 바울 얘기.
아,
네, 바울 이후에 아까 고기를 먹지, 네, 네, 내 친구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고기를 먹지 않겠다 나는 평생.
바울 이후에 먹지 않겠다.
네, 그 다음 말에, 네.
그리고 나서 되게 중요한 게 바로 이거거든요. 이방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은 귀신에게 바치는 것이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귀신과 친교를 가지는 사람이 되는 것을 나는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잔을 마시고 아울러 귀신들의 잔을 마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고 아울러 귀신들의 식탁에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뭘 말하냐면 저 이방의 문화, 저 귀신의 영으로 세워진 저 제국의 식탁에 우리가 참여하지 말자. 대신에 우리가 뭘 먹자 그러냐면 주님의 피와 주님의 몸을 먹자.
몸을 먹자.
평등하게.
예, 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아니 이게 성찬에도 굉장히 관련이 있는 게, 성찬례에도 관련이 있는 게, 사실은 루터가 되게 많이 비판을 하잖아요. 전례적인 것도 되게 많이 비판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찬례였거든요.
예.
그거를 왜 그러냐면 이미 그 안에 사실 평등하지 않은 거야. 이미 돈을 많이 낸 사람은 받을 수 있고, 또한 사제들만 떡을 받을 수 있고, 나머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떡도 못 받, 아역인 받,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목사님들은 받고 나는 못 받고 뭐야 <laughs> 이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지금도 천주교는 심지어 포도주 안 주잖아요.
안 주죠, 안 주죠. 예. 아, 그 실제로, 근데 그것도 신부님마다 좀 다르다고는 하는데, 좀 보수적인 신부님은, 그러니까 맞아요.
어, 그래요? 저는 전화해서 물어봤었거든요.
원래는 안 주는데 그래도 저는 착한 신부님들은 주는 <laughs> 착한 신부님, 예, 편차가 있다.
천주교 성당에. 아, 아, 약간의 편차가 있다.
예. 근데 어쨌든 간 그만큼 천주교는 칼같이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거를 되게 비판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단순히 그 예식을 비판한 게 아니라 거기 안에 숨어져 있는 권력을 비판한 거고, 그 권력이 매일 주일마다 보여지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그렇죠.
그거를 사실 비판해서 이렇게 하지 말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저희 성찬례를 하니까 저희도 사실 성찬례 의미 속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희생제사라는 의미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근데 저희 전례 관련해서는 성찬의 의미가 이미 봉헌이 있다. 근데 그럼 누가 바쳐지는 거냐 라고 했을 때 이미 그리스도는 단 한 번 바쳐졌어요.
그렇죠. 끝났죠.
그것으로 끝난 거예요. 거기서 바쳐지는 자는 사제와 예배자 그 모두 우리가 바쳐지는 거다. 사실 그 우리가 공평하게 바쳐지는 거고 그 예수님의 몸과 포도주를 공평하게 나누는 거다. 그래서 굉장히 그 평등의 의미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한 공동체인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수가 희생제사로 자신을 온전히 드렸다라고 하는 게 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게 제사라는 것 자체가 연결고리잖아요.
응.
하나님과 인간의 연결고리로서 제사가 존재하고 있는 건데 희생제사가 이제 완전히 드려졌기 때문에 더 이상 희생제사 안 드려도 된다.
그렇죠, 그렇죠.
이 얘기는 연결고리가 완성됐다는 거예요.
이게 <laughs>
더 이상 니들이 어떤 연결고리 찾을 필요 없이 너희들이 직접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걸 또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또 평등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희생제, 아니, 이 성찬도 사실 나중에 종교 권력이랑 이렇게 결합이 되면서 변질된 거지.
그렇죠.
초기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 자기들 그냥 집에 있던 빵 갖고 오고 포도주 가져와서 섞어서 같이 먹은 거거든요.
는 안, 응. 맞아요.
모두가 평등하게. 근데 그게 권력이랑 또 질서랑 이런 유지를 위해서 또 변질돼 버린 거죠.
권력이, 응.
그러니까 오늘 그렇다면 우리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우리가, 그러니까 교회, 저는 이게 식탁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오늘 우리가 그 제국의 질서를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제국의 고기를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생제사를 지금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우린 어디에 질서를 따르고 있느냐라는 얘기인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근데 만약에 우리가 평화와 상생의 길을 지금 찾고 걸어가고 있다면 우리는 이제 정말로 희생제사가 폐해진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쵸.
이 성경의 증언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지금 먹고 있느냐, 주님의 피와 몸이냐, 제국의 고기냐가 이 본문을 더 살아있게 만든다.
음, 음,
그냥 머리로서 아멘하고서 끝날 말씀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얘기 몇 번째 하는 것 같은데 교회가 아무리 망가져도 지켜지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교회 좌석과 식탁의 문제잖아요. 공동 식사의 문제.
네.
맞아요.
가끔 진짜 좀 많이 깨진 교회들 중에 이제 좌석 정해져 있거나 <laughs> 먹는 게 뭐 장로님들이랑 담임 목사는 다른 거 먹고 뭐 성도들은 또 다른 거 먹고 이런 경우들이 간혹
음,
있긴 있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들이 정말 그래도 잘 지켜내고 있는 게 세상에서 그토록 더 나은 거 먹으려고 싸우면서도 교회 안에서는 같은 거 먹어요.
보통의 교회들. 맞아요.
음.
세상에서는 그렇게 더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S석 앉으려고 막 난리를 쳐도 교회 와서는 좌석 가지고 다투지 않아요.
맨 뒷자리 갔다가 다투.
그러니까 오히려 <laughs> 그렇죠.
<laughs>
오히려 S석을 피하려고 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교회가 잘 지켜왔던 그리고 앞으로 정말 잘 지켜나가야 하는 그런 평등의 공동체의 모습이지 않을까.
아,
우리가 그냥 생각 없이 지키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말씀이 녹여져 있는 가치들이
엄청 의미가 있죠.
네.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발견해주고 좀 더 강화시켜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의 문제인 거죠.
저는 추가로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빨리 끝내야 되긴 하는데, 요 제사 얘기하니까 페미니스트로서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유교적 제사 있잖아요.
예, 예, 예.
사실 뭐 그것도 뭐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귀신한테 제사를 지내는 거다 하고 폐쇄를 한 거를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그냥 그런 걸 다 떠나서 저는 그 의미 이런 걸 다 떠나서 사실 그들이 그게 처음에 갖고 있던 본질적 제사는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보진 않아요.
유교가 가지고 있었던
예, 조상을 섬긴다는 게 막 조상한테 그러니까 그렇죠.
아이, 그럼요. 뭐 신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존경하는 느낌과 기억함의 느낌으로서 갖고 있는 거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게 사실은 뭐 양반들만 드릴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남자만 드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권력이 생기고 세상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많이 발전이 된 거잖아요, 사실은.
남자만 드릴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러니까 제사의 악용이 그 질서를 만드는 데 있어요.
네.
잘못된 질서. 그러니까 평등의 질서를 재확립시켜주는 게 원래 제사의 의미여야 되고 예배의 의미여야 되는데 지금도 사실 한국교회 안에서 이 예배의 의미를 악용하면 질서를 만들잖아요.
그쵸, 그쵸. 네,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맞아요.
순위 매겨가지고.
네.
그게 이단에 하는 거죠, 이단이.
근데 이런 이단만 하면 다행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말 나쁜 예배와
<laughs> 맞아요.
아이, 왜 교회에 희망이 있다고 자꾸 그러더니 왜 또 <laughs> 나쁜
제사의 형식이라는 거죠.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해.
얘기해. 역시 회색 분자야.
<laughs> 네, 근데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진짜 우리 교회가 지켜나가야 될 공동체성이 과연 무엇인가. 정말 권력의 질서를 위함이 아니라 평등을 위함이다. 그 마인드로 사실 우리가 세상에 전달을 하는 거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책 보고 정리한 거라고 했잖아요.
네.
이 책의 그 소제목이 뭐냐면 우리는 먹지 않는다 이거예요.
네네. 오. 아니, 책 소개를 한번 좀 해주세요.
굉장히 멋있잖아요. 순환 까먹었는데.
네?
네.
<laughs> 아니, 출처는 나중에 꼭 남겨서, 예, 자막으로 처리를, 예, 저기요, 자료의 출처.
<laughs> 패터슨 교수인데 순환에 대하여인가? 아마 그랬어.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의 교회 공동체가 나아가야 될 방향, 네, 그걸 한 번 더 새삼 느끼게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그러면 희생제사로 시작해서 출처로 끝난, <laughs> 네, 평등으로 끝난, 네. 네. 오늘도 좀 다양하고 여러 가지 각도의 이야기들 좀 나눠봤는데요. 보시는 분들도 현실에서는 뭐 현장은 더 이래요, 뭐 이런 얘기들도 좋고, 네, 또 좋은 얘기들, 좀 희망적인 이야기들도 좋으니까요. 뭐든 좋습니다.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고 저희끼리도 또 나누고 더 풍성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댓구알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